가지 거기 있었어? 나와서? 아이고, 가지 잠 잘 잤나 보네. 얼굴 너무 예쁘네. 제가 이렇게 찍으면은 꼭 저렇게 옆으로 얼굴을 돌려요. 찍지 말라 그러는 건지 하여튼 새침대기예요. 귀여워. 에휴. 가지는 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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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다. 좀 저렇게 유연할까? 음, 어디? 아이고, 안 물었어. 한번 키워볼까? 아예 안 되네. 왜 안 되지? 잠깐만. 옳지. 아유, 저 눈 봐, 눈 봐. 아유, 새소리도 들리고 좋다. 평화로운 주말이네. 가지. 가지 예뻐. 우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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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찡긋. 아이고, 색깔도 예뻐요. 아이고, 저 눈동자 봐, 눈동자. 수영. 아이고, 눈빛 너무 예뻐. 가지 너무 예뻐. 음. 짠. 가지 여기서 쉬고 있어. 할머니 청소 좀 할게. 안녕. 가지 자는데 제가 스툴 위에 올라왔더니 그 소리에 깼어요. 아이고 귀여워. 가지는 제일 깊게 잘 때 여기 올라와서 조용히 자는 것 같아요. 아무 것에도 방해받지 않고 편하게 잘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가지 꼬리, 꼬리를 팔딱팔딱 하면서 위로 철렁 올리는데 안 보여서 제가 잠깐 내렸어요. 아유, 어우, 저 손톱 깎아야 돼. 손톱 깎아야 돼. 어떡하지? 할머니가 깎을 수 있을까 모르겠네. 아유, 지금 한잠 자고 깰 때 된 것 같긴 한데 그냥 푹. 자, 가지야. 이렇게 갈 때는 아이고, 꼬리는 잘 흔드네. 아이고, 졸려. 여태 잤는데 아직 잠이 안 깬 거야. 또 계속 잘 거야. 꼬리 살려. 아, 야, 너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형방에 그 베란다에서 창밖 내다볼 때 그때 모습 생각난다. 할미는 꼬리 그렇게 흔드는 거 보니까. 아이고, 졸립네. 아이고, 꼬리가 이제 천천히 움직이네. 더 자야 되는구나, 우리 가지. 그래, 그럼 더 자라. 근데 저러다가 이제 또 엎드려서 잘 것 같은 게 할미가 지금 완전히 만세 부르듯이 팔을 올리고 있어서 힘들어서 꺼줄게. 안녕. 잘 자. 가지는 이 모습으로도 참 잘 자요. 너무 귀엽죠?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어찌 이렇게 잘 잘 수가 있을까? 누구는 보지? 귀엽다. 이렇게. 가지야, 예쁘게 잘 자. 안녕. 물고기 찾나봐. 밖에 비가 와가지고 보슬비처럼 비가 와서 날이 흐리네요. 제 물고기 찾는 거야 지금. 아, 가지 물고기가 없어? 가지가 물고기 못 찾았구나.
그럼 할미가 쥐돌이라도 해줄까? 아이, 그래. 쥐돌이? 응, 쥐돌이라도 잡아볼래? 응, 요거 어떡할래? 응, 일로 와서 잡아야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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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잘 잡네, 가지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 어머. <laughs> 가자, 이거 잡아야지. 옳지. 응, 집중을 해.
안 웃을 수가 없.
응?
안 웃을 수가 없어.
<laughs> 가자, 집중을 해. 응, 집중을 해. 가자, 집중을 해. 응, 요, 여기. 옳지. 옳지. 그래. 응, 이제 물고기를 보나 보다 또.
땅도 봐야 되고 물고기도 봐야 되고 바쁘네.
어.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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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실룩실룩. 가지 잘했어. 그것도 잘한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어.
일단 라방 때도 그렇게 하자.
응. 아이, 더 잘하지, 가지는. 응. 가지 아주 잘하고 있어. 응. 옳지. 아? <laughs> 응. 어떡하지? 가자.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응? 생각을 해봐. 가지 생각할 수 있지? 응. 그 생각? 어이구. 옳지, 옳지, 옳지. 응. 아주 훌륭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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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 위를 보고 할 때는 삐뚤삐뚤 안 해.
응. <laughs> 맞아. 아. 어떡할까? 잡아봐. 가지? 잡아봐. 아주 훌륭해. 쉴래? 어이구, 와, 와, 와. 어휴.
아니 점프를 안 해.
그러니까, 아, 팔 아파.
그만하자. 가지 괴롭겠다.
응, 가자. 할머니가 추루 줄게. 이리 와. 응, 가지 콧만 타. 추루 줄게.
끊는다.
아니, 추루 주, 추루 간식 주자.
추루?
응, 가지.
응.
할머니가 맛있는 추루 줄게.
수고했으니까 추루 먹자. 아이고 막가.
맛있는 이왕이면 짜먹는 간식으로 줄게요. 추루랑은 약간, 어머, 어, 어, 깜짝이야. 추루랑은 약간 다른데 그래도 추루가처럼 짜는 거니까 이걸로 줄게. 잠깐 기다리셔. 음, 우리 가지는 너무 착해서 상으로 추루를 주는 겁니다. 어쩜 이렇게 착할 수가 있어 세상에. 응? 세상에서 제일 착한 가지. 맛있게 드세요, 가지씨.
응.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흘리지 말고, 흘리지 말고. <laughs> 야, 여기다 대고 먹어. 왜 거기 가서 그래. 응. 아주 잘 먹어요, 우리 가지는. 밥을 저렇게 많이 줬는데 낮에는 확실히 얘가 안 먹어. 별로 안 먹어. 밤에 활동하니까 밤에 많이 먹는 것 같아.
나는 자야지.
응. 옳지. 또 여기도 조금 있네? 가지야. 가자. 여기 조금 있네. 응, 그거 뭐. 됐어? 그래, 잘했어. 응. 잘했어. 잘 먹었습니다, 가지씨.
이 끊을게요.
네. 제가 지금 다른 거 하고 있는데 얘가 갑자기 타고 있어가지고 켰더니 딱 저렇게 또 엎드려 있어요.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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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오래 타진 않네. 물고기 찾는 건가? 이젠 혼자서 올라가서 그냥 타네요. 제가 지금 할비방에 있었거든요. 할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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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야, 근데 좀 오래 좀 타라. <laughs> 아이고, 저 몸매 뭐야. 진짜 황소 몸매야, 뭐야. 우리 가지 황소가지인가? 아이, 어쭈, 어쭈. 점프도 잘해요. 어? 아, 조금씩밖에 안 하는구나. 아직 처음이라서. 어, 근데 나중에 엄청 잘 찰 것 같아요. 가지는 뭐든지 잘하니까.
아이고, 내려왔어? 가지? 응? 어디 가셔? 아이, 왜? 응? 가지? 할머니 옆에 오는 거야? 아이고, 할머니 옆에 붙어 있으려고 우리 가지? 응? 또 할머니 슬리퍼 옆에 가서 앉았어. 아이고, 가지 졸려. 어서 자. 응? 맘마도 먹었잖아. 꼬리 좀 볼까? 아이고, 예뻐라. 꼬리도 예쁘게 흔들어요, 우리 가지는. 어디 보자. 이거 치우고 내가 좀 멀리서 요렇게 가지를 찍어보자. 아이고, 예뻐라. 가지씨, 가지씨, 까꿍. 할미 한번 봐주세요. 가지씨, 가지씨. 아이고, 새침대기. 아주 꽉쟁이라니까. 아, 예쁘다. 야, 가지야, 너 근데 그 슬리퍼랑 너무 잘 어울려. 어? 너무 자연스럽게 은은하게 잘 어울려. 예쁘다. 어디 가셔? 맘마 먹으러? 그럼 맘마 먹고 있어. 할미가 또 할미 요거 좀 하고 이따 봐줄게. 안녕.